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저희들보다 앞서 행하셔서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말씀 안에 찾아오셔서 기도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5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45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구약 835쪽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함께 보십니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아멘. 시편 45편은 지금까지 우리가 묵상했던 시들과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어떠한 단식의 고백이 없는 순수한 노래가 나오고 시대를 불문하고 인류에게 있어 언제나 즐거운 축제였던 결혼을 축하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시는 제왕시나 메시아 예언시로 불립니다. 구약시대의 시편 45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왕의 결혼식을 기뻐하며 축복하는 제왕시로 먼저 기록되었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 신학자들이 이스라엘 열왕들의 이름 몇몇을 거론하기도 하지만 굳이 추정해보자면 솔로몬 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본문 안에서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증거들이 있는데 바로 이상적인 왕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위엄과 명예, 그리고 왕의 인자함과 정의로움은 왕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증거입니다. 왕의 결혼식을 진정으로 기뻐하며 축복하던 백성 중에 하나였던 시인은 기름 부은 왕을 통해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의 흐름을 따라가 보면 10절부터 시인은 그의 관심을 신부에게로 돌려서 그녀에게 다른 무엇보다 신랑 되시는 왕을 기쁘게 하는 일에 집중하라고 권면합니다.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는 것은 왕의 몫이며 왕의 신분은 그런 왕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결국 찬사와 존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결혼식에 어김없이 등장하는 축사의 한 장면을 묘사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본시는 훗날 신약시대에 이르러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의 아름다운 영적 결합을 예표하는 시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본시는 구약적인 관점에서 제왕시가 되는 동시에 신약적인 관점에서 메시아 예언시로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왕시의 형식을 가진 본시를 다른 여러 형식의 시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찬양시와 그 구조가 흡사합니다. 찬양시 또한 고대의 왕을 칭송하는 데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정통치 체제를 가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진정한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결국 본시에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왕의 덕목을 갖추고 그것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을 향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모두가 축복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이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받는 것은 그 자체가 찬양의 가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왕의 결혼식인데 이스라엘 안에서 어찌 기쁨이 충만하지 않겠으며 어찌 축복함이 모자랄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대변하여 시인은 이렇게 왕의 결혼식을 향한 축사를 시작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아멘. 시편이 노래로 불려진 이스라엘의 신앙 고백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오늘 시인의 축사는 즐거움에 겨워 흥얼거리는 곡조와 같은 것입니다. 이런 정서를 잘 살려서 1절을 번역한 새 번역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마음이 흥겨워서 읊으니 노래 한 가락이라네. 내가 왕께 드리는 노래를 지어 바치려네. 나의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네. 이렇게 기쁨으로 시작하는 시인과 이스라엘의 노래는 사랑과 공의와 인자함으로 다스리는 왕이 바로 우리 왕이라는 사실을 기뻐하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2절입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도다. 아멘. 이제부터 시인은 왕의 구체적인 면모를 하나하나 설명하며 그것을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답다고 하는데 이를 직역하면 사람 가운데 가장 아름답다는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움을 구체적으로 묘사한 내용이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은혜를 입술에 머금었다. 그래서 아름답다. 이렇게 됩니다.
이 표현을 원어에 가깝게 번역하면 쏟아져 내리는 은혜를 입술로 베푸신다. 지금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쏟아져 내리는 은혜를 입술로 베푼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왕의 아름다움을 시인이 칭송하고 있는 이유는 은혜가 그 입술에 충만하기 때문인데 그 은혜는 누구로부터 쏟아져 내린다는 것입니까? 2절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지금 이스라엘을 대변하는 시인의 입장에서는 왕의 통치와 그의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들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 듣고 있다는 말이 됩니까? 하나님이 어찌 그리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가를 왕을 통해서 듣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언약의 사랑을 어떠한 왕이라도 감히 흉내내며 온전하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은혜는 다릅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간 왕을 통해서 일하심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왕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왕이 머금는 입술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왕이 만약에 전장에 나간다면 그의 칼과 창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적을 꿰뚫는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고, 왕의 방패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왕 스스로가 결단코 베풀 수 없는 것이죠. 그 왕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되는 은혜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들은 왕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시하지 않겠습니까? 왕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는 은혜, 바로 왕보다 더 크신 왕이시며 만군의 주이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게 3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끓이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본문의 시인은 왕의 결혼식을 이스라엘 백성을 대변하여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있는 왕이 장차 어떠한 왕이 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백성을 위해 싸우기를 주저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정의를 위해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는 왕이 되기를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왕이 되시는 주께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승리의 왕이십니다. 또한 그의 입술은 은혜를 머금은 말씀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하나님의 지혜와 모든 하나님의 권세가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을 통해 우리 입술에도 말씀의 은혜가 머물기를 구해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내 입술에 머물러야 오늘 하루도 나를 붙드시는 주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의 모든 능력과 어떠한 자랑까지 모두 다 내려놓고 주가 나를 다스리심을 시인하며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진정으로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왕의 통치하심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이루시는 일들을 직접 목격하는 복된 성도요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